환호성이 가득해야 할 단상은 텅 비었고 축포를 터뜨릴 준비를 마친 컨페티 기계는 차갑게 식어 있습니다. 정적만 흐르는 이곳은 코스피 5000 돌파를 축하하기 위해 준비됐던 한국거래소의 행사장입니다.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컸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코스피는 장 초반 5000선을 시원하게 뚫어냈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꿈의 지수가 열린다는 소식에 여의도는 온종일 들썩였습니다. 하지만 5000이라는 숫자의 무게가 너무 무거웠던 걸까요? 오후 들어 쏟아진 차익 실현 매물의 지수는 다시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22일 어제는 종가 4952.53에 이어 23일 오늘은 4990.07. 이틀 연속 장중 돌파에는 성공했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종가 안착이라는 성적표는 받아들지 못했습니다. 지수가 힘을 잃자 2층 홀에 마련됐던 기념식은 시작도 못하고 막을 내렸습니다. 장중에 아무리 5천을 찍어도 장마감 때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축배를 들 수 없다는 시장의 높은 벽만 확인한 셈입니다. 비록 코스피 5000선 안착은 다음 기회로 미뤄졌지만 시장의 에너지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텅 빈 이 행사장이 축하 열기로 가득 차고 진정한 5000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기념식을 개최할 수 있는 순간이 다음 주에는 반드시 찾아오길 기대합니다.